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곳은 호재의 중심지 용인시입니다. 반도체 클러스터 구축으로 인해 호재를 맞이한 용인시 처인구는 매우 훌륭한 지대인데요. 반세권 효과로 용인 처인구 일대 도시개발 사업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번에 처인구 남사읍과 이동읍 일대에 세계 최대 규모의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하면서 도시개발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삼성은 여기에 무려 300조 원을 투자하여 대규모 투자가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기간이 20년으로 길긴 하지만 적은 규모가 아니기 때문에 삼성의 투자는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1년 예산이 700조가 안 되는 걸 감안하면 실로 엄청난 규모죠. 엄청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역대급 규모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용인일까요? 삼성이 용인으로 낙점한 가장 큰 이유는 K-칩스 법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정부는 국가 첨단산업 육성 전략을 발표하면서 이 법을 발행했다고 합니다. 용인은 발전 가능성이 매우 많습니다. 성장 잠재력이 많은 지역 용인입니다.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는 가운데 용인 처인구는 나홀로 상승을 했다고 하는데요. 처인구 땅값 또한 매우 증가를 하여 지금 토지 가격이 매우 비싸졌습니다. 지금 투자하시고 사셔야 합니다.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대체 어떤 거부터 해야 하는지 감이 안 잡힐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안정적이고 확실한 투자하실 분들은 지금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미래의 용인의 모습은 지금보다 확연히 달라져 있어 지역 발전이 예상됩니다. 저희 토지도 용인에 위치해 있는데요. 평당 60에서 80만원 초반대 회사 보유 매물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투자나 주말농장용으로도 매우 적합한 토지입니다. 저렴하게 토지 가격을 맞춰드립니다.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좋은 땅 좋은 가격에 가져가실 수가 있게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연락 주세요. 수도권 토지 중에 이만한 땅은 없을 거라 봅니다. 매우 좋은 땅입니다. 이곳을 보시면 주거, 상업지가 모여 있는데요. 지금도 꾸준히 발전 중인 지대입니다. 저희 물건지도 이 주변입니다. 용인의 앞으로의 미래가 더더욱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호재 넘치는 경기도 용인 땅을 소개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이나 용인 토지 매물과 부동산에 대해서 자세한 문의 및 상담은 영상 상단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평택, 안성, 화성 및 수도권 지역 매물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으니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